피오피는 말 그대로 상품의 구매 포인트입니다. 고객이 그래? 그럼 사야겠네 라고 말하게 만드는 것이죠. 그렇다면 어떤 피오피가 고객의 마음을 움직일까요? 물론 고객의 마음을 잘 이해하는 피오피죠. 고객의 마음을 잘 이해하는 피오피란 이런 거예요. 첫째, 고객의 라이프스타일을 이해하고 상품을 추천. 타깃 고객층, 입점 상권의 특징에 맞게 고객을 이해하는 내용을 적어봅시다. 구김이 안 가는 원단, 출퇴근길 붐비는 지하철도 문제없어요. 처럼요. 둘째, 그냥 봐서는 알 수 없는 상품의 장점 알려주기. 고객이 알 수 없는 상품의 장점을 적어보세요. 정전기 걱정 없는 니트, 포근함만 즐기세요. 처럼요. 셋째, 고객의 걱정 해소하기. 고객이 구매를 망설일 만한 부분을 미리 알아채고 안심시켜줍니다. 비치지 않아서 하나만 입어도 오케이, 처럼요. 마지막으로 코디 팁 알려주기. 상품을 예쁘게 활용할 수 있는 코디 팁을 알려줍니다. 매장 내 다른 상품과 코디한 사진을 올려보세요. 구매율뿐만이 아니라 객단가도 올릴 수 있어요. 고객이 그냥 봐도 알 수 있는 내용을 피오피에 구구절절 적어놓지는 않았나요? 올여름 트렌드 컬러나 디테일이 예쁜 디자인처럼요. 이런 뻔한 피오피는 고객의 마음을 끌지 못합니다. POP. 고객의 마음을 이해하고 작성해보세요. 유능한 판매사원 역할을 할 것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접객, 매장 안에서만 하는 것 기대해주세요.